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전진선 양평군수가 추석 명절을 앞두고 양평 물맑은 시장에 방문했습니다. 장가영 아나운서가 취재했습니다.
전진선 양평군수가 지난 이십삼 일 추석 명절을 앞둔 오일장에 방문해 상인들과 인사를 나누며 격려에 나섰습니다.
양평에 기차역과 연결되는 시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역이 이제 중심이 돼서 우리 시장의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이곳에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를 만들고 공연도 많이 하려고 합니다. 우리 수도권에 있는 주민들 많이 오셔서 우리 양평시장 좀 많이 활성화시켜 주시고 양평의 먹을거리를 흠뻑 어, 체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진선 양평군수는 인터뷰를 통해 양평물맑은시장은 상권 르네상스 사업으로 특색 있는 시장 마케팅과 상인교육, 전통시장 시설 현대화를 추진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말로 아침에 물건을 가져오면은 물건 자체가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가지고 푸릇푸릇하게 살아있어서 정말 내가 자신도 내 자신도 정말 먹고 싶, 먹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게 참 좋습니다.
더하여 전병곤 오일장 상인회장은 앞으로 서울과 인근 경기도에 많은 홍보가 돼서 시민들이 우리 시장을 애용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장가영입니다.